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08년 1월에 출고된 2008년식 i30 1.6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2만 1531km, 판매 금액 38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08년 1월 24일 출고 2008년식 주행거리 12만 1538km, 성능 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 통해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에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 순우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차량은 제가 직접 인수한 차량이고요. 우선 이 차량에 안드로이드 오토가 장착된 차량은 전국에 이 차량 한 대밖에 없을 겁니다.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차량 상태는 진짜 좋습니다. 네, 전면 사진, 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엔진룸, 주행거리 12만 1544km, 블랙박스, 안드로이드 오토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요. 열선 시트, 앞좌석, 뒷좌석 다 깨끗하고 바닥 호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차 상태는 진짜 너무 좋아요. 휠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고 타이어도 다 네 짝 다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08년 1월에 출고된 2008년식 i30 1.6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2만 1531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 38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